자, 처음 개체수가 n인 어떤 박테리아를 배양을 하면 T시간이 지나면 개체수가 대문자 n이 되나봐. small n이 large n이 되나봐. T시간 후에. 그랬을 때 얘들아, 요런 관계식이 성립을 좀 한대. 그러니까 아, 요게 요렇게 된 거네. n 곱하기 이의 케이티승 뭐 이렇게 돼 있는 거고. 자, 봐봐. 너희가 두 시간 후니까 t에다가 이를 넣어주시면 맞아. 그 두 시간 후에 개체수가 삼 엔이라는 건 large n에다 몇 넣어달라는 거야? 삼 엔을 넣어달라 이 소리야. 니네 large n이 뭐야? large n 봐봐 얘들아. T시간 후에 개체를 large n이라고 해놨지? 그럼 몇 시간이야 지금? 몇 시간 후에? 두 시간 후니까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? n이 뭐가 되는 거야? 삼 엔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맞아. 자, 식 써봐. t에다 몇 넣어주면 t에다가 몇 넣어주면 t에다가 이를 넣어주게 되면 large n이 몇 n이 됩니다. 이 나중 박테리아 수가 삼 엔이 됩니다. 라는 식을 하나 우리한테 준 거야. 공식에 지금 같이 넣고 있니 얘들아? 그, 그랬을 때 얘들아 여섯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지 봐봐. 여섯 시간이니까 t에다가 몇만 넣어주면 되는 거니? 우리가 육만 넣어주면 되는 거 맞아? 이게 처음 개체수의 몇 배인지, 처음 개체수의 몇 배인지, 처음 개체수의 처음 개체수의 K라고 쓰면 안 되겠다. K라는 알파벳이 있으니까. 처음 개체수에 얘들아, 처음 이 개체수에 네모라고 쓰자. 몇 배입니까? 네모를 구하세요. 요 말이 되는 거야, 요 말. 알겠어 얘들아? 식을 쓰- 뭐 이게 쓸 수가 있어야 돼. 그래야 뭐 계산을 하든 말든 할 거 아니겠냐. 자, 봐봐 얘들아, 이거 이제 n이 약분되니까 이의 이 케이승은 몇이 되는 거야? 삼. 야, 그럼 얘는 이거 몇 승 해야 돼? 이거 몇 승 할 거야 얘들아? 이거 몇 승? 삼 승 할 거니까 이거 삼 승 하면 몇 배가 되는 건데? 이십칠 배가 되는 거 맞? 이거 n 약분될 거 아니야? 그럼 얘가 이십칠이니까 네모도 몇 배 되는 거야? 이십칠. 끝. 그냥 끝. 이렇게. 요 말 이해되겠어 얘들아? 그래서 그대로 넣기만 하면 된다 얘들아. 그대로 자체로 넣기만 하면. 알겠니?